사람은요, 누구도 예외 없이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혜도 있어야 합니다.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지 간에 정말 할 수만 있다면 풍성한 지혜와 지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그래야 후회가 적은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다고 해서 완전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후회하는 인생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우리가 적게 그렇게 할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를 위해서 어릴 적부터 많이 공부합니다. 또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 더 열심히 땀을 흘리고 늦게 잠자리에 누우면서 인생의 노력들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식들, 손주들에게도 어떤 야단을 쳐서라도 더 빨리 또 성장을 하고 사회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많이 그렇게 부채질을 하죠. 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진리의 책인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걸까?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전부 다 열심히 살고 빨리 성공하고 남들보다 깃발을 먼저 꽂고 그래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것은 예수를 믿으나 믿으나 귀한 것이고 당연히 그렇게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보다 먼저 땅보다 하늘이 높듯이 땅보다 하늘이 넓듯이 진리인 성경은 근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무엇이 성숙한 것인가? 그러므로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그 비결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언은 1장에서부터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라고요? 지식의 근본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온전히 믿고 죽으라면 죽을지라도 오직 하나님, 어떤 경우에도 오직 하나님, 이렇게 여호와만을 여러분 바보같이 억척스럽게 경외하는 사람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잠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많은 것들로 우리가 설교 가운데 나눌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런 삶이 지식의 근본이 되는 복 있는 사람의 삶이다. 자, 이렇게 말할 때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놀라운 겁니다. 말씀이 나를 책망할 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꽃노래도 두세 번 하면 듣기 싫어하는 것이 참 이상하지만치 사람의 마음인데, 놀랍게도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무슨 위로를 주거나 칭찬을 하거나 좋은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때리시고 내 폐부를 찔러 쪼개시고 그 말씀이 나를 너무 무고리마치 나를 책망하셔요. 그런데 그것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뭐라는 거죠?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복된 말씀이든 저주의 말씀이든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제가 받습니다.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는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말씀의 백성들이 뭐라는 거죠? 지혜롭다 이겁니다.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여러분 되시는 신앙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크린 보시면서 읽어볼까요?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잠언 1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자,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나를 죽이실지언정 그 말씀은 나에게 선하십니다라고 받아들이는데, 그런데 미련한 자는 어떻게 태도를 보인다는 거예요? 지혜와 훈계를 거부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어리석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어떤 존재인 줄 아세요? 모두가 다 변화가 되어야 될 연약한 존재입니다. 아무리 학사, 석사, 우박사, 어떤 박사 자격증을 10개 이상 가진다 할지라도 차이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많이 배운 자나 적게 배운 자나 평생 교회 다니는 분이나 이제 갓 믿은 초신자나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아요. 도찐개찐입니다. 어떤 존재예요? 모두가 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고 다듬어지고 변해야 될 그런 존재일 뿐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앞에 목사인 저도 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오늘 전혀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작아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늘 실수합니다. 뜻은 그렇게 정하지 않았지만 늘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서로 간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평생에 배 아파 자녀를 핏덩이를 놓으시고 이제 분가시키기까지 아들, 딸 다 키우셨잖아. 그죠?
한 분도 예외가 없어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어떻게 키우셨어요? 그냥 도둑질 해와도 누구 때리고 와도 우여우여 잘했다. 네가 안 맞았으면 됐다. 네 배 안 고프면 됐다. 우여우여 잘했다. 그렇게 말할 부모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도 어릴 적에 기억나요. 어릴 적에 천지를 구분 못할 때 그냥 사사로이 동네 이 가게에서 주인 몰래 앞에 진열되어 있는 장난감이며 과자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제 딴에는 되게 자랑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엄마 앞에까지 자랑했는데 죽도록 쥐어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기억납니다. 어머니가 펑펑 울면서 저를 여러분 이렇게 끄집고 가서 제가 훔친 그 가게 앞에 가서 주인 앞에 가 어머니가 무릎을 꿇고 하나하나 다 사죄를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이게 기억이 남아요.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 어머니가 어이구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이 말씀 하셨다면 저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때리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듣기 싫어도 너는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아 들을지어다. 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때리시는 책망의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은 이런 책망에 대해서 두 가지 상반된 태도를 비교하심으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바른 태도가 어떤 것인가를 오늘 잠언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책망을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책망과 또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을 통해서도 나의 허물을 이렇게 끄집어내고 때로는 그것을 온유하게 강하게 책망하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책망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보실 때 교만한 사람으로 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책망을 거부하는 거만한 태도에 대해서 오늘 잠언 본문은 언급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잘못을 범했을 때 반드시 누군가로부터 책망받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 잘못을 깨닫습니다. 안 그러면 몰라요. 분명히 내가 무언가 실수를 했거나 잘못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부모님이 되든 친구가 되든 선배가 되든 후배가 되든 그 공동체의 지도자가 되든 누군가는 총대를 메고 자네 이거 잘못된 거야 라고 지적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은요, 이런 말씀을 하셔요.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이게 놀랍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고 허물이 드러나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공동체의 이름으로, 부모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친구의 이름으로, 옆에서 함께 거니는 지인의 이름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자네 그러면 안 되네, 너 왜 그러는데 라고 따끔하게 책망을 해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잠언의 본문에 보면 놀랍게도 오히려 그러지 말아야 될 경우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책망해야 내가 사는데, 근데 책망하지 말라는 경우도 오늘 본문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누굽니까? 거만한 자들이에요. 교만한 자들에게는 옳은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네가 상처받는다. 아니야만 못하다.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거만한 자는 책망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만한 자는 책망하지 말라고 오늘 잠언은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겸손한 자에게 책망하면 그 사람은 나의 책망을 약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본디 거만하고 무지한 사람에게 바른 말을 하면은 감정적으로 들이받아치기 때문에 나를 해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걸 아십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말씀이에요. 아무에게나 무턱대고 옳은 말 하지 말고 알아들을 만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에게 할 말을 해야 되지, 알아듣지도 못하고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고 진짜 거만한 자에게 옳은 말을 한다는 거, 책망을 한다? 그러지 마라. 오히려 너는 욕을 먹고 오히려 그 사람에게 흠잡히게 될 거야. 이게 뭐라는 거죠? 성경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사람은요, 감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감정이 들어가요. 여러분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어떤 일을 하든지 거기에 감정이 쑥 튀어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나의 연약한 부분이나 내가 의도치 않았지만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가 옳은 말로 나를 책망했을 때 그것이 옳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내 안에서 나오는 걸 뭐라는 거죠? 감정이 탁 올라온다 이거예요. 분명히 옳은 말이고 내가 들어야 되는데 기분 나쁘거든. 사람은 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그걸 받아치는 거예요. 감정이 먼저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옳은 말이기 때문에 순응하기보다는 감정이 먼저 상함으로 인해서 그 옳음이 내 안에서는 옳음으로 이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거만하고 무지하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잠언은 우리가 책망을 받을 때 단호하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책망하는 사람을 절대로 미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를 거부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지혜로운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 아름다운 말이죠. 오늘도 여러분 사랑 많이 하셨습니까? 가족 식구들을 사랑하고 목장원들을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여러분 다양하게 이 하루 속에 우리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셨습니까? 그런 줄로 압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다 아시죠? 사랑의 반대말이 뭐죠?
사랑의 반대말이 미움입니까? 아닙니다. 관심이 있으니까 미운 거예요. 안티들도 어떤 한 명의 연예인에게 관심이 있으니까 안티 댓글을 막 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러면 다시 묻습니다. 사랑의 반대말이 뭐죠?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관심이 없다. 피리를 불고 꽹과리를 여러분 쳐도 관심이 없다. 네가 뭔 짓을 해도 네가 죽든지 말든지 난 상관이 없다. 니는 니고 나는 나다. 무관심이 사랑의 반대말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를 책망한다? 나는 듣기 싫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나에게 애정이 있기 때문에 나는 거부할지라도, 나는 아니라고 바락바락 대들어도 그 사람은 나를 아끼고 관심을 가지고 나를 의미 있게 여겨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나에게 여러분 그런 옳은 말도 책망의 말도 쏟아내는 것입니다. 애정을 가지고 어렵게 꺼낸 권면인데 우리가 무지해서 거만해서 그 사람의 책망과 그 사람의 진심을 거부한다면 우리에게 큰 손해가 있음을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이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돌아서지 않는다면 오늘 성경의 경고가 무엇입니까? 너에게 준 지혜는 죽어버릴 것이다. 내가 너에게 준 지혜는 절대로 자라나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어리석은 인생만 살 뿐이라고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일찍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자신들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끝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그 책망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여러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을 책망하는 예레미야를 미워했습니다. 그리고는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죽기까지 위협을 했습니다. 이게 구약성경의 기록입니다. 예레미야뿐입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던 많은 유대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예외가 없습니다. 정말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인자하게 받아주시면서도 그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는 저들의 숨어있는 종교적 위선을 완전히 들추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해라. 그래야 네가 살 거다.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예수님은 저들을 책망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결국 십자가에 달아 죽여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버리는 비참한 신사가 되고 만 것이죠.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이 쓰시는 서로 간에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잘못과 실수나 죄악을 책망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한 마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믿음의 성숙함이에요.
오늘 밤에는 이 믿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는 거부할 수밖에 없어요. 듣기 싫어요. 누가 듣고 싶겠어요? 꽃노래도 듣기 싫어할 판에. 그런데 네 이거 부족한 거야. 너 잘못된 거야. 진짜 이건 아니거든. 성경의 기준으로 봐도 라고 정말로 여러분 누군가가 진짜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책망을 했을 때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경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유익함을 얻게 될 것이라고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은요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우리 미래의 그날이 오죠. 그때뿐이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심판하십니다. 그 누군가에게는 우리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많은 심판 가운데 가장 무서운 심판이 뭘까요? 나에게 질병을 주시는 심판일까요? 아니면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경제를 잘 일으켰는데 하나님이 내 가정의 모든 재물을 빼앗아가는 걸까요? 인생을 외롭게 하는 걸까요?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면, 우리를 심판하신다면, 예를 들어서 가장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뭘까? 신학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유기입니다. 하나님의 유기. 그게 뭘까요? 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네 마음대로 해봐라 그냥. 죄도 네가 짓고 그 죄도 네가 알아서 용서해보라 마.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이걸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유기라고 하거든요. 그야말로 사생아죠. 어찌 부모가 있는 자식이 부모로부터 책망을 듣지 않고 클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부모의 사랑이고 자녀들이 복받는 건데요. 그런데 하나님의 가장 두려운 심판은 교회 안에서 내가 어떤 불신앙의 모습을 해도, 어떤 가정 안에서 잘못을 해도, 믿는 자로서 직장에서 어떤 불의한 행동을 해도 하나님이 어느 순간부터 건드리지 않아. 이게 가장 두려운 심판입니다. 당장은 모르죠. 그냥 내가 어쩌다 보니 내 노력과 지혜로 잘 되는 것 같고, 그래 이래 살면 되는 거야. 굳이 뭐 별나게 신앙생활 해야 되나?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유기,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거, 이게 진짜 가장 무서운 심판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런 잠언의 경고를 깊이 되새겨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절대로 거만한 자로 여겨짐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책망마저도 받지 못하는 그런 천하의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서로 되뇌이지만 회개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회개가 우리에게 복이라고요. 진정한 회개가 임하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들어보셨잖아요. 이해하시잖아요. 우리 어른들의 고백대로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회개가 터집니다. 거듭난 자는 이 체험을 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이 회개의 거듭남의 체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그 위에 지금 우리는 직방 감당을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사로운 문제 아닙니다. 회개가 우리를 살려요. 회개의 그 자체 과정 속에서는 우리는 죽을 것 같고 정말 더 이상 비참할 수 없을 만큼 괴로워 미칠 지경이지만, 그러나 그 회개가, 그 책망이 우리를 살린다고요. 우리를 정금같이 새롭게 한다고요. 이게 여러분 신앙의 놀라운 신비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잠언의 경고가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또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거만한 존재라고 여김을 당하면 하나님도 사람도 나에게 책망하지 않아. 왜? 그건 어리석은 거니까. 그런 자로 여러분 여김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밤의 기도 제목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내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거만한 자로 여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책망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이게 나를 살리는 겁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런 믿음의 가정이 돼야 되고, 기존 교회의 기성세대 성도님들은 그런 신앙을 우리 초신자들이나 신앙의 후배들이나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누룩은 사라지고 교회가, 신앙이, 가정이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걸 볼 때 지금 내 안에 책망을 거부하는 거만한 태도가 깨달아진다면 여러분 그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밤에 하나님, 이 회개가 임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책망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반대입니다. 책망을 수용하는 지혜로운 태도에 대해서 오늘 잠언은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사람은, 무지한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와 훈계를 거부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책망이라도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왜요? 나는 실수가 많거든. 아무리 내가 단디 신경 써가지고 뭔가를 해봐도 뚜껑을 열어보면 뭐 하나 잘 되는 게 없어. 아무리 내가 똑똑해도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나는 몰라. 이게 여러분 연약한 존재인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이 때로는 내 주변의 믿음의 선배가, 친구와 지인들이 나도 몰랐던 나의 약함에 대해서 사랑의 언어로 지적을 할 때, 책망을 할 때 지혜가 있다면, 믿음이 살아있다면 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안다.
감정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런 신앙으로 서로 공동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왜 그들이 그런 지혜를 가지게 되었을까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겸손하니까 책망도 칭찬처럼 받아들이는 거예요. 반대로 겸손하지 않으니까 사사로운 책망도 거절해버리는 거예요. 니는 그런 말 내한테 하지 마라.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그건 네 착각이야. 나는 옳아. 오히려 네가 내한테 배워야 돼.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은 계시지 않겠지만 여러분, 어느 순간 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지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 밤에도 기도는 여전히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로 겸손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어떤 지혜의 말씀이다 할지라도 책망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수용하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은혜가 임하기를 오늘 밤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책망을 들으면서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책망을 들으면서 겸허하게 나를 성찰하고 동일한 잘못을 앞으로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 여러분, 그리고 이런 어려운 말이지만 나에게 용기를 내어 해주는 사람을 고맙게 여기고 오히려 그를 더욱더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단언컨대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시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항상 배우기 때문에 지혜가 더 성장하게 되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참된 예배자였던 다윗입니다. 다윗이 어느 날 사람이 교만해가지고 여러분 다른 남편의 아내를 범했잖아요. 간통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러날까 봐 두려워서 그 충성스러운 군인 남편을 죽여버립니다. 강간죄에다가 살인죄까지 그렇게 저질렀습니다. 기가 막히죠. 인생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은 뭡니까? 천하의 왕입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대왕입니다. 대왕. 그런데 이런 왕 앞에 하나님께서 한 노인네를 보냅니다. 누구예요? 나단 선지자입니다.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몰라 나의 이 은밀한 죄를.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알고 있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가 알고는 직설적으로 다윗의 죄를 지적합니다. 책망합니다. 그랬을 때 왕인 다윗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한 나라의 왕입니다. 왕 앞에 한 늙은이가 와가지고 옳은 말을 했다 하지만 왕이 기분 나쁘면 옆에 있는 군사에게 눈빛만 딱 줘도 단칼에 이미 그 사람의 목은 베어집니다. 그래도 됩니다. 누구 하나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는 그런 고대 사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단 선지자 앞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죄를 인정하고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다윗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붙잡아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잠언은 지혜로운 자는 책망을 들을수록 더 명철해지고 의로운 사람은 배울수록 학식이 더 높아진다라고 오늘 본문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원하시는 바일 거예요. 모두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할 겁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책망이 들려지게 되면 그것을 받아들여라는 겁니다. 변명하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감정적으로 대꾸하지 말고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거부하지 말고 오히려 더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사람의 책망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값지고 귀하게 크게 쓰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도 이게 공용으로 소통되는 교훈이긴 하지만 늘 좋은 말로 칭찬하는 사람보다도 때로는 듣기 싫은 말도 해주는 그런 친구를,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진정한 친구인 거예요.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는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의 기도는 분명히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에 의해서 기도할 때 아직도 내가 깨닫지 못하는 내 안의 죄, 알면서도 온전히 고백되지 못하는 내 안의 죄를 이제는 하나님 건드려 주셔서 나로 회개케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내가 살겠나이다. 내 이름으로, 가정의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으로, 또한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시민인 만큼 나라의 이름으로도 민족의 죄를 나의 죄처럼 여기고 느헤미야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단언컨대 우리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교훈과 훈계를 기꺼이 받는다면 우리의 영혼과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변화의 핵심은 우리가 성숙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성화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우리가 끼치게 되는 거죠. 책망을 들을 때 나를 책망하는 사람을 감정적으로 미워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변화되어야 되고 여전히 부족함이 많고 우리는 당연히 책망을 들어야 될 그런 부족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과 때를 따라 주변에 있는 서로 간의 믿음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책망하시고 그러므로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책망을 받으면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그리고 그를 더 존중히 여깁시다. 특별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좌우의 어떤 것보다 날카로운 그 말씀이 나의 관절과 혼과 영과 골수와 모든 것들을 찔러 쪼개고도 남음이 있는 빛이 되시고 강력한 날카로운 칼이 되신 그 말씀 구절 하나하나가 내 폐부를 찔러 쪼갤 때 너무 극심히 아파서 몸을 뒤틀 수밖에 없는 이 여러분 애통해야 하는 회개의 영, 이 회개를 통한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숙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이 신앙의 열매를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